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 것은 여기!
여기! 오늘은 눈매 교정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질문드릴 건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일반적인 눈 뜨는 힘을 가지고 있거나 일반적보다 조금 더 높은, 평균치보다 조금 더 높은 어, 눈 뜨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도 나는 더 눈이 커지고 싶다, 더 눈을 크게 뜨고 싶다, 그러면 눈매 교정을 할 수 있습니다. 비절개는 사실 틀린 말이고 최소 절개가 원래는 맞는 말이죠. 일반적으로 비절개라고 쓰긴 하니까요. 비절개는 기본적으로 쌍꺼풀, 매몰법 쌍꺼풀에 어, 눈매 교정이 붙어 있는 거고요. 절개는 절개법 쌍꺼풀에 눈매 교정이 붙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몰처럼 어떤 부위에 어떤 실이 들어가서 묶어주는 것이든 아니면 절개법 쌍꺼풀처럼 피부를 제거하고 쌍꺼풀을 하느냐에 따라 다르고, 절개법 쌍꺼풀이 처진 피부를 제거할 수 있고 좀 더 잘 보이겠죠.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방법이 뭔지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무쌍 안검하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쌍 눈매 교정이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무쌍 눈매 교정은 눈매 교정을 하면서 쌍꺼풀을 안 만드는 거고요. 그냥 일반적인 눈매 교정은 보통 쌍꺼풀을 만드는 건데, 일반적인 눈매 교정은 보통 많이 하지만 무쌍 눈매 교정은 적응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저는 별로 잘 해드리지 않습니다. 이 둘은 굉장히 복잡한 연관관계를 갖고 있고 하는 사람마다 말이 다 다른데, 왜 그러냐면 눈매 교정이란 말의 출발 자체가 애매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말을 만드신 분의, 분이 학회장에서 발표하는 걸 들었거든요. 그때 수많은, 그때 아마 이천삼 년 정도였는데 십칠 년 전에 이 얘기가 나왔을 때, 어, 어떤 선생님께서 이 얘기를 하실 때 사람들이 다 그런 말이 어디냐 이렇게 비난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는 눈매 교정이, 어, 트렌드처럼 다 사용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말의 출발 자체가, 이 말을 사용했던 말 자체가 어디까지가 눈매 교정이고 어디까지가 안검하수냐를 충분히 이렇게 정의해 놓지 않았어요. 안검하수라는 거는 눈 뜨는 기능이, 기능이 적거나 또는 말 그대로 어떨 때는 안검, 눈이 잘 안 떠져서 피부 처짐이 있는 경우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이 말 자체도 굉장히 복잡한 말인데, 여기다가 눈매 교정이란 애매한 인터넷 용어처럼 이런 얘기가 들어가니까 더 복잡해졌는데, 실제로는 일반인 기준으로는 비슷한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능하나 어렵습니다. 제가 뭐, 어, 아너시 증후군 등을 설명드렸는데 한쪽 눈을 크게 하면 한쪽 눈은 더 작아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눈 뜨는 힘이 어, 어렵지만 가능하다는 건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알림 부탁드립니다.